교육은 미래를 만나는 일입니다. 교육이라는 길 위에서 우리는 오늘 또 한 번의 전환점을 마주합니다. 인간, 자연, 그리고 에이아이가 공존하는 시대. 그 속에서 우리 아이들은 자신만의 결을 따라 질문하고 탐구하며 함께 성장하는 교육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정답만을 묻는 교육을 멈춥니다. 에이아이 기반의 융합교육, 스팀, 기술과 예술, 과학과 인문을 연결하며 학생 스스로 문제를 정의하고 함께 해답을 찾아가는 힘을 기를 수 있도록 그 시작점에 에이아이 융합교육원이 함께합니다. 이제 우리는 상상하던 교육을 실현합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실험, 경계를 허무는 융합, 그리고 스스로 길을 찾는 즐거움. 상상이 현실이 되는 공간에서 아이들은 손끝으로 내일을 만듭니다. 인천광역시 교육청은 이러한 변화를 오래전부터 준비해왔습니다. 에이아이와 스팀이 만나는 이곳에서 우리의 교육은 기술을 넘어 사람을 향합니다. 교사는 더 따뜻한 손길로, 학생은 더 주도적인 목소리로. 에이아이와 함께하는 교육은 결국 사람을 위한 교육이 되어야 하니까요. 우리는 사람, 자연, 에이아이가 연결된 교육 생태계를 함께 만들어갑니다. 그리고 기술이 인간과 자연을 이어주는 통로가 될 수 있음을 이곳에서 제시하고자 합니다. 우리는 믿습니다. 교육은 기술보다 앞서야 하며 사람을 향해야 하고 무엇보다 희망이어야 한다는 것을. 교육은 미래를 만나는 일입니다. 인천광역시교육청 에이아이 융합교육원. 아이들의 꿈을 우리 모두의 내일로 연결합니다.